않기 때문에 그래.
예. 음, 어, 신기하긴 하다. 이야,
그러니까 숯불로 구워야 원적외선이 발생되잖아요. 그러니까 고기 깊숙이까지 열이 침투가 되면서 마이야르 반응이 이제 발생이 되거든요.
우리 에이스가 되겠네.
얘 왜 육즙이 안 빠지느냐면 양쪽에서 열을 한 번에 가해버리기 때문에 빠지지 않아요.
음, 좋네, 좋아. 굿잡.
고기 양이 줄질 않아.
예, 음, 숨이 안 빠져서.
그리고 만약에 이제 여기는 이제 고기 자체가 몇 가지 메뉴가 한정됐잖아요.
예, 예,
만약 예약을 받았다 그러면 미리 초벌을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해놔도 돼요.
예, 예, 예.
해놨다가 다시 데워도 육즙이 갇혀있기 때문에 식어도 고기 맛 똑같아요.
음,
예, 꺼내서 봐보세요.
약간 이게
깔끔하잖아요. 일단 숯불 자체가 이쪽에 뭐하고 그러니까 불 자체가 틀리다 보니까 음, 지금은 약간 저희가 빨리 보여드리냐고.
음, 이쪽이 세니까 음, 이게 한 칠십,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예,
그냥 칠, 팔십 퍼센트 정도 되겠다.
예, 음,
완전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고.
처음에 오는 손님은 좀 많이 보여주고 빨리 먹게.
음.
예,
그래서 늦게 술 먹고 길어지면 들고져도 내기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예, 예. 이제 술 냄새가 얼마나 나는지 봐봐. 음, 내렸을 때 술 냄새가 이 정도면 다 알아서.
어때가 어때 속이 깔끔하잖아요. 두께가 이십오 밀리미터 넘어가고 막 그러네. 예. 이렇게 해서 이 상태에 나가도 되고, 예.
와, 딱 초벌, 딱 요 정도면 초벌용이다. 어,
고기 색깔 봐보세요, 사장님.
예, 괜찮네.
와서. 예, 깔끔하잖아요.
예, 딱 초벌용으로 괜찮네.
예. 이렇게 나가도 되고 그러거든요.
어, 얘는 거의 다 익었네.
예.
아, 이게 타이밍을 잘 맞춰야겠네, 위치에 따라서.
네.
어.
아니, 저희가 지금 오늘은 빨리빨리 하리라고 그러는데,
고기가 들, 덜
예, 예.
그렇게 하면, 예.
익어도 괜찮은 게 익은 것보다 골라 먹으니까
예, 맞아. 그러니까 딱 좋을 것 같긴 해요. 초벌용으로서는 어차피 나가서 해주니까.
소금이요? 밖, 밖에 있긴 한데
예. 아무거나 시식 한번 해봐야죠, 그리고.
예, 그래도 시식 한번 해봅시다.
어, 먹어보고.
예.
제가 아직 수, 수주 가지 않아서
궁금하긴 하네.
<laughs>
얘는 그냥 먹어볼까?
예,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아.
예. 어, 엄청
한번 드, 드셔보시죠.
예, 한번 좀 먹어보죠, 뭐.
뜨거워가지고, 먹어보세요.
먹어보겠습니다.
예, 시식, 시식해보세요. 뜨겁다니까. 음.
어, 드,
왜?
드셔보세요.
음.
음.
뭐 씹고 육즙이
일단 뜨, 뜨,
음.
어떤 상태인가 한번 봐봐.
뜨겁긴 한데.
소금 안 치면 했지, 뭐.
어, 근데 생각보다, 생각보다 아니, 그거 어.
어우, 맛있어. 응, 괜찮네. 응.
육즙이 하나도 안 빠지지.
굉장히 부드럽죠?
음, 괜찮죠?
예, 빨리 구워지다 보니까.
소금 안 찍었는데 이 정도면 뭐.
음.
음.